안녕하세요, 몬팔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제발 그만이라는 일본 비주얼 노-, 공포 노벨이고요. 어, 일단 주의사항이 있네요. 음, 둘 다 멈추지 않는다네요. 본 작품은 과격한 내용이 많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주의사항에 동의하신 분만 플레이를 허용합니다. 당연히 동의하고요. 본 작품으로 인한 어떠한 손해에 대해서는, 손해에 대해서도 작가는 일체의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자기 책임하에 플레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의합니다. 일부는 작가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지만 본 작품은 픽션입니다. 실제 인물 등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실황을 허용하고 있지만 썸네일 등 동영상 외의 스포일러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작품 개요란의 규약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리뷰 등도 스포일러에 대한 배려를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본 작품에는 공포 연출, 공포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본 작품에는 폭력, 유혈, 잔혹, 그로테스크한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매우 기네요. 본 작품에는 학대, 괴롭힘, 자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동의합니다. 이 작품에는 성적 표현, 불륜, 동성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건 좀 센데. 어, 일단 알겠습니다. 만약 기분이 나빠지면 즉시 플레이를 중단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만약 수많은 주의사항이 실증나면 즉시 플레이를 중단해주세요. 아직도 계속 하실 건가요? 징하네. 알겠습니다. 참고로 주의사항은 백 개나 됩니다. 블랙 코미디네. 알겠습니다. 거짓말입니다. 네. 아, 이런, 이런 게임이야? 세어볼 생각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 이 작품을 끝까지 플레이하면 당신은 소중한 것을 잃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네. 본 작품은 빌어먹을 게임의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네. 본 작품은 메타 요소가 포함되어 있어 중요한 장면에서 급격하게 식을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작품은 후반부에 갑자기 플레이어에게 말을 걸어와 당신 탓입니다 라는 식의 방관자로서의 뒷맛이 좋지 않은 말을 합니다. 아니, 굉장히 진짜 백 개, 질문 백 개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이 작품은 <laughs> 보는 이가 부끄러워지는 유형의 뒷이야기를 본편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 작품은 꿈의 결말입니다. 네. 제가 우울할 때 손을 내밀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사실 그럴 생각도 없는데 친절하게 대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기각 누르고 싶네. 네. 어, 네타. 네타가 있으므로 시바라크 마치고 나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러니까 네타, 네타가 그러니까 미리 내용 발설을, 발설을 먼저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용을 미리 발설하니까 기다려달라고 하는데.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솔직한 당신이 사기에 걸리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진짜 기각 누르고 싶다. 처음부터 다시 할까봐. 본 작품이 사기인데. 아, 근데 좀 너무 뇌절인데? 그런 거보다 물가가 비싸서 힘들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두 번, 세 번. 이 화면 이외의 주의사항은 작품의 연출과 스토리의 일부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주의사항이 거짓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니 불편한 내용이 있으면 플레이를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진짜 시작인가 보네요. 제발그만. 뭐야, 끝이라고? 잠깐만. 그럼 기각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게임이 끝이야? 진짜 끝이네요. 아, 알겠습니다. 전 내용이 있는 그런, 그런 내용인 줄 알았어요. 좀 황당하네요. 여기, 제발그만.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심하라고 했는데 보니까 여기가 처음이 기각이 아니라, 아, 동의가 아니라 기각으로 바뀌었네요. 뭐 그냥 눌렀으면은 처음으로 돌아갈 뻔했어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난 당신에게 게임을 시킬 생각이 없습니다. 오케이, 잘, 잘 보고 할게요. 동의. 어떻게 하면 당신이 짜증을 내고 그만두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만 하게 됩니다. 동의. 조심할게요. 지금부터 글자 표시 속도를 낮춰서 쓸데없이 장황하게 말하겠습니다. 아니요, 말하지 않아요. 주의사항을 표시합니다. 라는 말로 정정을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동의. 내가 짜증이 났으니 다시 돌려보내겠습니다. 동의. 아, 돈 뭉치라도 떨어지지 않을까? 동의. 그래요. 캔. 뿅. 동의. 이런 일을 계속하면 서로 힘들어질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 이렇게 여러가지 주의사항을 늘어놓으면서도 본편은 아직 단 일, 일 밀리미터도 만들지 못했습니다. 동의. 그런데 당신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주의사항을 잔뜩 써놓으면 재미있지 않겠어? 라는 생각으로 무작정 시작한 제 자신이 미워요. 어, 나도 당신이 미워. 동의. 만들지도 않은 게임의 주의사항을 먼저 늘어놓았기 때문에 그 요소들을 넣은 이야기를 앞으로 만들게 될 사람의 심정을 당신은 알 수 있겠습니까? 일단 동의. 동정한다면 그만둬요. 그렇게 싫으면 내가 만드는 걸 그만두면 되는데 여기서 버리는 것도 뭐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당신도 같은 심정인가요? 힘드시죠? 알겠습니다. 참고로 주의사항은 백 개가 남았습니다. 거짓말입니다. 불가능합니다. 전 대신 일부러 버그를 만들어서 무한 반복합니다. 악질이네. 너무 귀찮아서 안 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하지만 보통 버그가 날 수도 있습니다. 혹시 당신 끈적끈적하다느니 공기 못 읽는다느니 하는 소리 듣지 않나요? 아유, 동의 누르기 싫네 이건. 아니요. 혹시 당신 가족의 목숨이 아까우면 이 게임을 클리어하라고 악의 조직에 협박당하고 있는 건가요? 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을 저지른 걸까요? 좀 더 다른 방식으로 만나고 싶었다. 지금 저는 어떻게 끝을 맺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갑작스럽지만 문제입니다. 다음 선택지 중 어떤 것이 부정적인 의미일까? 바보야? 너무 심하게 말했네요. 묘한 죄책감이 생겨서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주의사항이 늘어났기에 알려드립니다. 조심. 본 작품은 선정적인 내용, 이중교배, 납치, 감금, 남존여비, 남녀비하, 삼각관계, 섹시한 이미지, 비방, 욕설, 연애, 네타발해, 화면 멀미 가능성, 불합리성, 당혹감, 어려운 철학, 비극, 플레이어 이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용입니다. 어? 진짜 게임이네? 옛날 옛적에 우라시마 타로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거북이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우라시마는 도와주었습니다. 거북이는 몇 번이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 보답으로 좋은 곳으로 데려다 주겠어, 주겠다고 했어요. 사기. 사기친다. 우라시마는 거북이에게 올라탔습니다. 근데 자세가 왜 저래? 얼굴은 왜 저러? <laughs> 표정은 또 왜 저래? 자세랑. 납치. 거북이는 멋진 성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오, 섹시. 그곳에는 아름다운 공주님이 계셨어요. 내 귀여운 거북이를 구해줘서 고마워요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타이와 넙치가 춤을 추며 환영해 주었습니다. 좀 더 화려한 물고기나 돌고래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우라시마는 이제 돌아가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오, 하지만 오토히메님은 만류합니다. 가슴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우라시마는 여자 따위에 <laughs> 관심이 없습니다. 기념품으로 절대 열어서는 안, 안 되는 상자를 주셨습니다. 히메가 어, 공주님이 줬나봐요. 안 된다고 해서 열어봅니다. 지금 여는 것이 더 맛있지만 가져가자고 합니다. <laughs> 진짜 더럽네 이거. 다시 거북이에 올라탄 우라시마는 영원히 이렇게 지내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필자, 그래서 시간 때우기 후기 코너. 우라, 아니 너무 갑작스럽지 않아요. 격렬한 투덜거림. 내 등 뒤에서 날뛰지 말아주세요. 자자, 이번 이야기는 어땠나요? 아직 진행 중입니다만. 그렇죠. 제발 좀 봐주세요. 모처럼 거북이씨와 둘이서만 있었는데. 그러나 그래도 나 덕분에 둘의 사이가 더 깊어질지도 몰라. 치매에서만. 오늘은 수온이 낮네요. 우라짱은 더울 것 같은데. 잠깐, 작가님! 그럼 저는 이쯤에서 나머지는 젊은 두 사람에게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이별의 시간, 우라시마는 용기를 내어 거북이에게 마음을 전합니다. 하지만 거북이는 유부남이었습니다. 슬픔에 빠진 우라시마는 죽고 싶어졌습니다. 그러고 보니 거북이에게 옥수수를 받았습니다. 열어보지 않으면 이야기가 진행되지 않지만 선택지를 내면 퀄리티가 높아 보일 것 같아서 내, 내놨습니다. 어, 여기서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세이브. 열어볼게요. 아, 열었군요. 당신 때문이잖아요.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건 상상할 수 있었을 텐데. 혹시 그냥 평범하게 할아버지가 될 줄 알았어요? 안타깝습니다. 마음은 할머니입니다. 아니요, 여자의 마음은 몇 살이 되어도 처녀죠. 즉 할아버지 같은 아가씨입니다. 얼마나 괴로운 일인가. 하지만 그것은 꿈이었습니다. 음, 야발꿈. 아, 진짜 끝이야? 뭐야? 멈추지 않는다. 이런 일을 계속하면 서로가 힘들어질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당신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우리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당신과는 좀 더 다른 형태로 만나고 싶었습니다. 이러는 동안에도 당신은 소중한 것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용궁, 순식간에 다른 것들도 잃게 될 것이다. 뭐 그것도 여기서 벗어나지 않으면 상관없는 이야기지만 말이다. 갑작스럽지만 문제입니다. 이 비극을 막지 못한 것은 누구의 잘못입니까? 당신은 이대로 남겨진 것입니다. 잘 주무세요. 멍청이. 뭐야? 이대로 끝이야? 진행도 안 돼? 아니, 진짜 아무, 아무, 눌러도 아무것도 안 돼요.
잠시만 새로 고침 한번 해서 다시 로드 해볼게요. 이번엔 상자를 열지 않아, 열지 않을게요. 무한루프. 아, 열 수밖에 없네요. 엔딩이 갇히는 엔딩밖에 없나봐요. 좀, 좀 허무하네요. 제발그만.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